안녕하세요. 오늘 마아인을 찾아서 신구대 향군회관 맞은편에 있는 물푸레 작은 도서관으로 가보겠습니다. 길을 건너가 보니 저기 바로 송은희님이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세요?
아, 보리에다가 물 주고 있어요.
아, 네. 여기 보리가 들어있어요?
네, 여기 보리를 심었는데 보리가 <laughs> 많이 안 나고 다른 게 많이 났네.
어허. <laughs> 아, 얘가 보리인가 보네요.
네, 예, 맞아요.
네. 네. 와.
반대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보리가 잠들어 있어요 라는 팻물이 꽂혀 있는 화분이 10개 이상 있네요. <laughs> 여기는 튤립인가 봐요. 송은희님, 같이 올라가서 인터뷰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마무리하시고 같이 올라가실까요? 네, 물푸레 작은 도서관은 금빛로에 있습니다. 2층에 위치해 있고요. 양말목으로 꽃을 만들어서 대한민국 전도를 붙여놨네요. 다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네. 겨울에는 바깥에 화분에 보리를 심는다고 하셨는데, 그럼 다른 계절에도 어떤 봉사활동을 계속 하시나요?
아, 저희는 봄, 여름, 가을 계속 꽃을 사다가 금강동 일대랑 은행동, 중앙동 일대로 이렇게 가서 꽃을 계속 심기도 하고요.
네. 네.
꽃이 시들면 중간중간 저희가 이렇게 가서 계속 심어주고 솎아치기도 하고, 그리고 중간에 쓰레기가 많이 모여 있는 그런 부분을 좀 청소도 하면서 거기 폐타이어로 색칠해갖고 화분으로 꾸미기도 하는데 거기를 이제 저희가 농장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꽃농장이요?
꽃농장이요.
아, 꽃농장.
네.
꽃농장을 만드시는 거예요?
네네.
어디에 있을까요?
되게 동안동 그 동중 위에 그 꼭대기에
동중이 꽃농장 사진입니다.
거기가 원래 쓰레기가 너무 많아서 거기를 치우고 하는 과정이 처음에 뭐 편하게 한 건 아니었고 계속 그걸 반복적으로 하다 보니 2, 3년 되고 나니까 거기가 이제 뭐 쓰레기가 안 모아지고 꽃농장으로 이렇게 자리매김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송은님은 물푸레 도서관에 몇 년 정도 봉사해 오셨어요?
그냥 본격적으로 한 건 한 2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1년에 며칠이나 이 가드닝 일을 했을까요?
제가 시간 날 때 주로 오전에 많이 했거든요. 근데 몇 회라고 말하기가 좀 그런.
네. 그럼 가드닝 하면서 가장 기억 남는 일은 뭘까요?
다른 분이 지나가다가 예, 저희 가게 앞에도 놔줬으면 좋겠다고 막 그러시면서 또 다른 분은 할머니 분이었는데 그냥 달라고 <laughs> 너무 이쁘다고 막 달려서 자기 집 앞에 화분에 집에 심고 싶다고 그랬는데 이제 정해진 거라서 그가 마음대로 못 드리는 그런 경우가 있어서 좀 죄송스럽기도 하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그냥 네. 어떤 때 가장 보람됐을까요?
제가 이제 막 유도 이렇게 꽃 화분 같은 거 갖다 드릴 때 다 여러 곳이다 보니까 금강동 그 상가 일대 쭉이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거기가 이제 어쩌다가 사람들하고 같이 지나가다가 물푸레 도서관이라고 하는 화분이 딱 보이면 거기 꽃이 막 발해갖고 막 했던 게 있어요. 그러면은 그게 너무 보람차고 저거 내가 심었는데 했던 그런 경우, 예, 그러면 근데 거기 화분이 너무 이쁘게 펴 있으면 너무 아, 잘했다 할 때는 힘들었지만 제가 아, 또 심기를 잘했다 막 그런 게 느껴지죠.
그쵸. 네.
보람되고.
봉사 말고 또 하시는 일이 뭐가 있을까요?
저는 다북다북 동아리라고 물푸레 도서관에서 하는 동아리를 하고 있어요.
다북다북이요?
네네.
네. 어떤 동아리인가요?
저희 인문학 책을 좀 읽는 동아리고요.
네.
저희는 화요일 날, 얘기해도 돼요? 화요일 날 10시에 시작을 해서 2시간 정도 모임을 하고 진행하고 있고요.
네. 2시간씩 매주 모이나요?
예, 거의 매주 모여요.
네. 그래, 동아리 활동도 하고 가드닝 봉사도 하고 또 어떤 일 하실까요?
봉사도 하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laughs> 올해 첫 1월 달부터 취직을 하게 돼갖고, 지역 아동센터라고 거기 가서 제가 이제 일을 하면서 봉사도 하고 거기 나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건 어떻게 하실까요?
앞으로 활동은 이제 제가 물푸레 도서관 봉사는 가드닝 봉사나 그 외에 뭐 다른 봉사가 있으면 계속 합류를 할 거고요.
네.
저희 오후에 이제 어차피 전 개인적으로 제가 또 취직을 했으니 거기 가서 또 그 제 일을 열심히 하고 또 하는.
나에게 있어서 봉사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저에게 봉사란 나의 생각을 키워주는 힘.
그죠?
좀 봉사라는 개념이 사실은 그렇게 크지 않았는데 처음에 아무 생각 없이 봉사를 시작했다가 어느 순간에 아, 이 봉사를 통해서 가든이나 뭐 이렇게 물풀에서 하는 뭔가를 하면서 나름 생각하게 되고, 그리고 또 마음을 와닿는, 그 전에 느껴져 보지 못했던 그런 힘이 느껴지는 곳, 예, 그랬던 것 같아요.
네. 네, 좋네요. 네, 그러면 나에게 있어서 봉사 말고 이 물푸레 도서관은 어떤 의미일까요?
물푸레 도서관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제2의 인생을 길잡이 해주는 곳.
길잡이 역할이다.
예.
네.
저한테는 그랬어요.
중요한 역할이네요.
네.
이 금광동 주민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아, 저희들이 가드닝을 하면 화분에 꽃들이 많이 없어져요.
네.
<laughs> 진짜 어느 때는 막 반이 막
아, 네, 없어져요.
이 영상은 성남문화재단의 영상 제작 지원으로 만들었습니다.
쑥쑥 나가는데, 저희들이 물론 가져가고 싶은 마음은 크겠지만 그래도 마을에 보기 좋게 하는 곳이니 눈으로만 봐주시고 그 바래?
네.
네, 네, <laughs> 네, 네,
눈으로만, 네. 볼 수 있게 좀 더 가져와 달라. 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 영상은 성남문화재단의 2024년 영상 제작 지원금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감사합니다.